문은 잠겨있다. 방열쇠로 문을 열었다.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. 깜짝이야! 뭐야? 오리 너구리 봉제 인형. 니에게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? 오리 너구리 봉제 인형을 입수했다. 고장난 뮤직박스. 종이를 접어 만든 토끼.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근데? 어때요? 너희들 이 토끼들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니? 전혀요. 할아버지는 이 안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으니까 할아버지한테 말한 적도 없어요. 더 많은 것도 있어요, 진짜로. 어딘데? 버려진 등대 안이에요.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요. 가볼래요? 저한테 열쇠 있어요. 당연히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니? 맞지? 히히. 너희들은 닐의 집에는 데리고 가면 절대로 안 되겠군. 아니, 이거 공포게임 아니죠? 무서운데? 글쎄, 밖은 꽤 추울 텐데 어쩔까? 선택. 등대 가보자. 알다시피 그래, 가보면 이 토끼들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겠지? 등대를 보러 가자. 그러니까 공포게임인 줄 알았어. 이거 무슨, 아니 좀 무서워. <laughs> 브금이 왜 이래? 아, 브금이 왜 이래?
저기 있어요. 여길 내려가려면 남쪽으로 삥 돌아가야 돼요. 그래요. 낙하산을 안 가져왔으니까. 아니 브금이 좀 무섭지 않아요? 아래로 내려가라고? 일단 가보자. 아니 갑자기 지하실에 웬 토끼들이 갑자기 <laughs> 있어가지고. 아니 나는 이거 되게 감동적인 얘기라고 들었는데 갑자기 공포 게임 막 그러면 안 되지. 아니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생각을 해봐요. 갑자기. 여기 있다. 뭐? 내 탱탱볼. <laughs> 네 탱탱볼이었니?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. 아, 어차피 싸구려였잖아. 아, 절대로 안 잃어버릴게. 숨겨놓고 올게요. 눈 감아요. 그럴 시간은 숨겼다. 자, 눈 떠도 돼요. 알았어, 이제 등대로 가자. 연기 난다. 저 차를 들이박은 바보는 누구예요? <laughs> 내가 한 거 아니야. 꽤 어두워졌네. 너희들은 안 무섭니? 전혀요. 이걸로 롤플레이 할 수 있어요. 뭐? 토미는 겁나게 센 기사고 전 강력한 마법사예요. 네, 마왕을 무찌를 거예요. 아, 그래. 그렇구나. 멋지네. 아줌마도 같이 할래요? 난 별로. 롤플레이를 즐길 만큼 멋진 사람이 아니네. 야, 별로 할 마음이 없어서였을 뿐이야. 잘 보기나 하라고. 우와, 다람쥐다. <laughs> 다람쥐가 자고 있다. 다람쥐를 깨워보자. 아니, 다 무시무시한 다람쥐 카카. 뭐야? 뭐야, 전투야? <laughs> 괜찮아, 얘들아. 내가 지켜줄게. <laughs> 뭔데? 뭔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뭐야, 갑자기. 뭔데? 아니, 이거 RPG였어? 일단 방어를 해보자. 최선의 방어는 공격! 그냥 맘대로 공격하는 거야? Volcano Jump Kick, Whirlwind Slap, Armageddon Fist, 한쪽 신발.
기합 소리에 겁나 크게 하자. 내 놈의 폭정은 이제 끝이다. 다람각카. 핫! 그만 더! 엄마한테 동물 학대한다고 말할 거예요. 그래요. 엄마가 경찰 부르실 거예요. 뭐? 나 그러니까 진짜 하려던 게 롤플레잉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니? <laughs> 이게 뭐야. 부끄러운 줄 아세요. 제 이름은 테디라고 하자. 응? 방금 있었던 일은 <laughs> 잊어주렴. 짹짹이다. 요? 어쩌라는 거지? 뭐야? <laughs> 아, 그러니까 개그 요소로 넣은 거죠? 아, <laughs> 난 진짜 RPG인 줄 알았잖아. 아까 토끼 보고 놀란 나를 진정시켜주는 그런 파트였어. 이건 뭐지? 리버 이 와일즈를 기다리며 기리며. 리버 와일즈? 이 사람이 존 씨의 부인이니? 글쎄요. 아, 슬픈 건가요? 아, 난 약간 무섭지 않아? 약간 되게 막, 약간 으시시한 그런 브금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미스테리하잖아. 등대가 여기래. 등대. 뭐 별게 없네? 뭐가 튀어나올 것 같진 않아, 그지? 괜히 걱정했나 보다. 어, 깜짝이야. 아, 이거 봐. 뭐 갑자기 토끼들이 막 있어. 깜짝 놀랐어. 이건 뭐지? 수년 동안 안 쓰인 것 같네. 얘는 왜 옷을 입고 있냐, 혼자? 넌 특별한 토끼니? 색종이로 잡은 토끼.
어라, 저번 주에 왔을 땐 없었잖아. 어, 맞아. 조니가 쓰러지기 전에 한번 왔다 갔었나봐. 색종이로 만들어진 건 이거 하나뿐이군, 그치? 그나저나 이거 접으려면 꽤나 고생 좀 해야 될 것처럼 생겼는데? 독특한 취미생활인가? 아니면... 아, 내 전화야. 닐이네. 준비 다 됐어? 알았어, 바로 갈게. 벨소리 왜 이렇게 무서운 거 써요? 괴물들이 겁나서 도망치게 만들거든. 자, 돌아가자. 종이토끼를 입수했다. 종이토끼랑 오리너구리를 주웠어요. 와, 30분 정도는 더 늦지 그랬어. 고객님께서 당장 죽어나간 것도 아닌데. 좀 걸리는 게 있어. 나한테도 걸리는 게 있어. 우리 직장. 잘난 체 하시네. 내가 늦은 건 이번 한 번이 전부인데 즐거운가 봐. 준비가 다 됐다는 말은 해주겠지? 물론 다 됐지. 난 유능하니까. 유능. 의자에 헬멧 있어. 빨리빨리. 이거? 뭐야? 시작한다. 응? 헬멧 썼어. 자, 준비고 나발이고 달린다. 얘도 헬멧 썼어. 삥. 어? 뭐야? 뭐야 이게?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기억은 얘가 마지막이야. 조니 말고는 아무에게도 안 들리게 설정해. 됐어. 만나러 가자고. 기억 속에 들어온 거야? 마우스를 화면 위쪽으로 올리면 여러분이 지금 있는 기억이 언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? 노년기, 어린 시절까지도 볼 수 있구나. 애니머스 비슷한 건가? <laughs> 원래 가까운 방을 먼저 가봐야죠. 안 가죠.
여기 원래 그림이 있었는데 내려가 보죠. 아이고 아이고. 정보 시계를 입수했다. 어? 시계를 입수했어. 막 조사해보자. 이것도 시계인데 그러면? 다. 뭐야? 아, 이렇게 불을 다 끌 수 있네. 켜보자. 피아노. 포 리버. 도대체 어떻게 시켜먹은 노래야? 그냥 두 음이 번갈아서 연주될 뿐이잖아? 조니 H 와일즈. 조니 와일즈가 직접 작곡한 건가 봐. 두 가지 음만 반복되는. 지하실에도 안 내려가죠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까 거 위쪽 가볼까? 왼쪽에? 여기 길이 괜히 만들어져 있지 않을 거야. 조니? 릴리랑 조니지, 그지? 놀랐지만 기쁘기도 하군요. 이 주변에 찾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서요. 전 에바 로잘린 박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 동료인 폰 메터호른 박사입니다. 로렌조 폰 메터호른 박사. 닐 와츠 박사입니다. 지크문드 인생 형성 사무소란 이름 들어보셨습니까? 오, 그 사무소에서 오셨습니까? 아, 그거 참 <laughs> 우연이군요. 마침 사무소에 의뢰를 할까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기억을 못하네. 릴리, 차를 좀 내오게나. 음? 릴리? 정확히는 이미 의뢰를 하셨습니다.
뭐야? 미래에서 의뢰를 수행하러 온 거라고 할 수 있겠죠. 조심하십시오. 미끄러지면 다시 재생해야만 하거든요. 닐 좀 정중하게 대하라고. 어이, 이건 그냥 프로그램이라고. 알아. 하지만 이 이후의 기억으로는 갈 수 없어. 이 기억의 도움을 받아야만 한다고. 최악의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냥 다시 하면 되잖아. 시간 낭비가 그렇게 좋아? 박사님들은 그럼 절 달로 보내주시기 위해 오셨겠군요. 아닙니까? 맞습니다, 존씨. 제가 꽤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군요. 전부 다는 아닌 것 같지만요. 대강은. 그렇군요. 하실 수 있는 겁니까? 절 달로 데려가 주시는 겁니까? 저희는 갈 수 없죠. 하지만 존 씨는 갈 수 있을 겁니다. 왜 달에 가고 싶어 하시는 거죠? 잘 모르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말해주세요. 존 씨가 달에 가려면 왜인지를 꼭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. 명성을 원하셨나요? 아니면 돈? 그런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겠죠. 죄송합니다. 하지만 정말로 모르겠어요. 그저 가고 싶어요. 뒤가 쑤실 정도로 아픈 일이 될 거라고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. 그렇지만 존씨, 이대로는 존씨는 달로 가는 기억이 아니라 이 기억을 가지게 됩니다.
존 씨의 어릴 적 기억은 수정해야 되는데 한 번에 뛰어넘기엔 너무나도 멀어요. 그래서 존 씨의 기억을 조금씩 되짚어가며 기억을 고쳐나갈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존 씨의 미래가 바뀌어가는 겁니다. 존 씨의 어릴 적 기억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기점을 세우고 나면 지금으로 돌아올 겁니다. 어릴 적 존 씨에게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게 지금이니까요. 우주비행사가 아니면 커다란 대포에라도. 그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말고 다른 걸 말씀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. 달에 갈 수만 있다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기억의 시간 속을 뛰어넘으려면 당신에게 아주 중요한 어떤 물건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기억을 되살릴 만한 중요한 물건이 있으신가요? 그거면 될 겁니다. 자, 시작해볼까? 레이디 퍼스트. 이 속으로 들어가는 건가? 경보, 달을 입수했다. 우선 이 기념물을 등록해야겠지? 기념물을 등록합니다. 오, 뭐야? 카운터, Ideal 2, overall 0. 구체를 클릭하여 그림 조각을 뒤집어 기념물을 완성하세요. 아, 이걸 뒤집으라고? Ideal은 두 번인데? 다시 못 바꾸나? 입수한 기념물을 이용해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제 사생활 보호는 됩니까? 저희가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절 건드리지 않습니다. 퍼즐이 있네, 퍼즐. 하지만 보통은 힘든 편이죠. 그냥 가버렸어.
뭐야 이게? 토끼를 잔뜩 만들어놔서? 아까 그 악보다. 가식성 모드와 개입성 모드를 꺼. 보이면 일이 복잡해지니까. 스텔스군. 걸음걸음. 됐지? 공포에 떨고 있어요. 토끼가 너무 많아서. 이건 도대체, 그러니까 이 토끼 무지하게 겁나는구만. 조니가 사이코패스였는지 먼저 확인해봤었어야 했는데. 그러니까 무섭잖아. 뭐? 내 목소리가 들렸나? 그럴 리가 없어. 그냥 기억의 일부일 거야. 저 오리 너구 뭐야? 뜨든. 그럼 난 여기 버티고 있을게. 어찌되었건 그만 짓거리고 기점이 될 기념물이나 찾으라고. 5개의 메모리 링크를 활성화하면 하려면 물체를 찾아 상호작용을 하세요. 일단 기억은 조금 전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아까 여기서 시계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. 이것도 아마 색종이로 접은 토끼. 너만 특별한 애니? 네 형제들은 표백제로 목욕한 것처럼 새하얀데 너만 색이 남아있네. 뭐지? 넌 네가 옥삭하게 생겼다고 생각해? 그러겠지? 나도 그래. 그게 뭐가 있을까? 조니도 기억인가? 그러면 오리너구리? 오리너구리에 갈 수가 없어. 우산. 깜짝이야. 아, 이게 기념물이구나. 아, 이걸로 파괴를 하는 거군요. 알겠습니다. 뭔지 알겠어. 그러니까 기념물에 이 기억들 5개를 모아서 저걸 파괴시키는 거야. 그런 거 같지? 여기 조니가 있네? 아, 이렇게 기억마다 낡고 누더기진 배낭. 이게 조금씩 바뀌네요. 위치는 안 바뀐 것 같은데. 이건 뭐야? 주라기 시대 물건인가? 이제부터 알아봐야지. 벌거벗은 임금님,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. 벌거벗은 임금님 책을 의학 잡지에서 선별된 책자.
여긴 기억이 끊겨져 있어. 갈 수가 없어. 하지마. 기억 속의 모든 장면에서 우리 존재를 설명하려면 미쳐버릴지도 몰라. 마음에 드는 말 하지 말라고. 살아있는 야생화. 하나만 더 찾으면 됐네? 뭐가 있지? 이건가? 이거? 이거? 밖에? 창문? 지하실. 지하실도 안 내려가죠. 오리너구리는 아이씨, 잡을 수가 없네. 밖에 나가야 되나? 밖에도 아닌데. 하나가 어디 있을까요? 이건 것 같은데? 올리브 피클이 든 병. 후, 난 이걸 증오해. 증오? 그냥 올리브 피클이잖아. 그래, 그거 말이야. 오, 다 모았다. 아이템. 조니의 기억에 있는 다른 만월이다. 조니의 집에 있는 시계는 똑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. 메모리 링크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이제 기념물을 통해 여행할 수 있습니다. 아, 우산. 이거를 이제 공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 우산을 통해서 좀 더 먼 기억으로 가는 거겠죠? 파동권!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? 뭐? 됐어. 지금부터 이 일은 내가 도맡아서 할게. 기념물을 등록합니까? 예. 왼쪽 아래 모퉁이의 구체는 대각선 방향의 그림 조각을 뒤집습니다. 그렇군요. 세 번만에 끝내라니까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겠죠? 이제 기념물을 통해 여행할 수 있습니다. 기념물 이용합니까? 예. 좀 더 전으로 왔어.
비가 내릴 땐 비를 맞는 것보단 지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. 난 별로 신경 안 써. 그런데 기억을 많이는 건너뛰지 못한 것 같은데. 많이 건너뛸 수 있는 기념물을 찾아야 해. 안 그럼 평생 걸려도 안 끝날지도 몰라. 경치나 구경하자고. 리버 이 와일드를 기리며. 낡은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. 문이 열렸어. 솔직히 말해서 이 동물에게도 살아갈 권리가 있는지 모르겠어. 문이 열렸어. 완성됐어, 리버. 응? 이젠 나도 당신처럼 매일 그녀를 볼 수 있어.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. 난 평생 그 이유를 모를지도 모르겠어. 당신의 바람은 절대 어기지 않을게. 아냐도 당신한테 고마울 거야, 꼭. 그렇지만 나도 세상을 뜨게 되면 누가 우릴 지켜봐주지? 응? 가시성 모드를 켰어. 누구시죠? 에바라고 해.